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미크입니다. 제가 오늘은 상점에 전설상자가 떴어요. 그래서 제가 당연히 사야 되죠? 네, 그건 인정해야 돼요. 아, 그리고 제가 슈마생간, 슈마생이 떴는데 통나무가 나왔어요. 근데 그때 방송을 찍었어야 했는데 깜빡하고 못 찍었어요. 그러면 오늘 전설상자깡 갑니다. 음, 무상자 기대 안 하고요. 임금 상자 기대. 무슨 안 사네. 아, 귀찮다. 안 산 것도 많네. 이제 전설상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오, princess 진짜 나왔어! 게이드! 아, 전설상자에서 princess 게이드. 아니, 이득띠. 와, 진짜 어떻게 princess가 나와. 와. 저 호그드 팔 레벨 만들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